렌즈를 잘못 꼈나 봐요. 눈이 존나 아파. 여기 지금 눈물이 너무 많이 나요. 보여요? 눈물 나는 거? 아, 너무 간지러. 아. 이 노래는
연준아, 미안.
연준 씨 사랑해요.
연준 씨라고 부르지 마.
연준 오빠 사랑해요.
연준 씨라고 부르지 마.
<laughs> 죄송해요. 연준 형.
10분 뒤. 연준 씨!
연준 씨! <laughs> 짐 다 싸고 여기도 짐 다 싸고 이거 두 개만 챙기면 돼. 우리 이제 나가야 돼. 지금 캐리어 안 다쳐서 내 대왕 궁둥이로 눌리면서 이거 닫고 있음 지금. 내 대왕 궁둥이 효과 좋은데? 됐어 됐어. 저희 이제 여기 떠나요. 지금 오사카 20도라는데 누가 봐도 저는 여행 온 사람 룩이네요. 네, 나왔어요. 지금 언니가 신발 신고 있어서 기다림 해야 돼요. 피곤띠하다. 어제 언니 먼저 잠들고 존나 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침대가 흔들리는 거야. 그래서 뭐야 씨발? 지진 났나? 생각이 확 드는 거임. 뭐 개무서운 거야. 근데 언니가 너무 드르렁 쿨쿨띠 하고 해서 차마 얘기도 못하고 한 번 더 흔들리면 언니 깨워야겠다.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안 흔들렸어?
오, 약간 진지하게 아 바지 입어야 되나?
다행이다.
상의만 입고 나갈 순 없으니까 바지 입어야 되겠지? 막 이러면서.
얼굴을 가릴까 다리를 가릴까?
아 그럼. 야, 여기는 1년 내내 공사하나 봐.
그냥 내 기억 카드 안 되면 우리 굶어야 돼.
게 없는데. 저희 지금 둘 다 현금이 없어서 텐동집 카드 안 되면 저희 둘 다 아사해야 돼요. 근데 다 거의 다 문을 닫았는데?
11시에 문 열어.
텐동집이 11시에 문 열어서 저희 11시까지 족뱅이 쳐야 돼요.
웨이팅 했어.
근데 웨이팅 있어서 저희 줄 서면서 족뱅이 쳐야 돼요.
응.
우와, 약간 맛있어 보여. 맛있어.
나 웨이팅 처음 해봐, 여기 와서.
그럼.
여기 오차즈케 있대.
근데 배부르지 않을까? 두 개 다 먹으면.
12월 3일은 11시, 뭐라는 거야?
원래?
11시에 안 연다는 건가? 우리 오픈런 뛴 거임, 이거 지금.
맞아. 의도치 않게. 나는 항상 이렇게 음료를 흘릴까? 한두 번이 아니야. 난 진짜 꽉 닫았는데 맨날 이렇게 다 흘려.
자랑이다.
지금 가방이 난 우유투성 옐로우 씨 때문에 차라리 녹차면 이렇게 화도 안 났어.
씨. 우유 냄새 존나 나지.
매장 안에 들어왔어요.
아니, 간단한 남자 얘기. 약간 에피타이저 남자 얘기.
무슨 황당한 말이지?
약간 메인 남자 얘기가 있고 에피타이저 남자 얘기가 있어. 내가 좋아하는 남자들은 다 단 걸 좋아한다.
그래서 네 입술이 달콤살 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본다. 아, 나한테 하지 말고.
나도 여기 있어. 혹시 몰라서.
이거 팔이 근데 너무 귀여워.
오, 소매가 너무 귀여워. 진짜 뽀뽀해주고 싶어, 진심.
모의 소매 미쳤어. 카이 모의 소매.
진짜 진심으로 뽀뽀해주고 싶어. 나 진짜 여기서 안 좋아하는 요소가 없어. 이 이빨 너무 귀엽고.
우리 카이 기특해요, 뽀뽀. 아, 근데 이게 너무 단앗 같아서 마음에.
되게 귀엽게 생각했는데.
그래? 나는 카이의 눈을 너무 사랑해서.
근데 그게 귀엽잖아. 난 진짜 얘가 뭘 하든 귀여워.
귀염둥이 날개.
날개 하나 달린 것도 귀여워.
귀엽죠? 오, 진짜 개웃기네, 근데.
이거 껌키링 보고 계산하다가 어떤 사람이 연준이다. 네? 했는데 YJ 이러고 나갔어.
Yeah, I'm make it to like.
껌질껌. 껌질껌. 껌질껌의 아들. 그리고 흠야링. 나 구라 안 치고 흠야링 손에 계속 끼우고 있었는데 흠야링한테 반응 안 해줌.
그러면 먹으린 거지, 웬만하면.
아, 그치.
흠야링을 보고, 흠야링이다 했으면 뭐하는데, YJ를 보고 반응한 거면.
YJ. 저희 드디어 밥 먹어요. 제가 시킨 맥주 왔어요. 무알콜이에요.
아쉽다는 표정이야.
매우 아쉽긴 하지. 음식 나왔어요. 먹방 좀 해볼게요. 조심하세요. 새우튀김, 생선, 고구마. 이건 오징어인 것 같아요. 이게 뭘까? 뭔지 몰라도 이 정체 모를 걸 한번 먹어. 버섯이야. 내가 개 좋아하는 버섯이야. 이 고추? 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내가 먹어본 천종 사투리 안 주는 것 같아.
고추 먹어볼게요. 와, 써!
맛있어.
안 써? 나 좀 써.
얘는 달아. 먹어볼래?
진짜?
얘는 안 쓰지.
근데 얘는 써. 쓰니까 좀 있다. 오징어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그래?
응, 먹을래?
안 비려?
다시 먹어볼게. 비린지 안 비린지. 작게 안 비린 것 같아.
나는 비릴까봐 못 먹는 거야.
짜, 대신에. 짜기만 해, 솔직히.
엄청 비리긴 한데 약간
약간 음료 필수가 어떤 말인지 알겠어.
한 잔 먹으면 좀 내려가지.
여러분들은 새우 꼬리 드세요? 전 먹어요.
나 안 먹어. 새우 머리도 안 먹어.
난 머리 먹어. 난 새우 껍질도 먹어.
휴닝카이네요. 키위 껍질도 먹어?
아, 키위 껍질은 좀, 근데 오렌지 껍질은 먹어.
왜?
말려서 약간 설탕에 졸여 먹으면 간식돼.
약간 그 젤리같이 먹구만. 아직도 웨이팅 대기해.
먹고 나왔는데 개큰 이슈.
진손이가 진손이야.
제가 간사이 공항에서 남바역 가는 걸 2개 예매했어요. 그래서 현장 가서 표를 사야 됨. 표 사고 돈키호테 가고 있어요. 레전드 터벅터벅.
있다.
쇼타로 있다.
스크램블밖에 없어. 아, 왜 일본어 버전이야?
헤어 픽서 샀어요. 근데 또 다른 화장품 사기 위해 또 여기 옴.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 겁나 힘들어요. 진짜 진심으로.
일본에서만 파는 메뉴래요.
이것도요.
향 맡아볼래? 복숭아 향 나.
맛은 평범해.
일본 한정 크리스마스? 그거래. 여러분, 제가 이걸 쟁취했어요. 여러분, 진손이가 저랑 단짝지 얘기하다가 대가리를 너무 쥐어잡은 <laughs> 너무 행복한 나머지.
근데 구라 그 표정 개 행복해 보임 진짜.
이 여자는 단짝지를 너무 사랑함.
약간 그 하하 표정 같음. 알아? 그 하하 흑백 사진.
<laughs> 아, 근데 나 단짝지가 제일 좋아. 단짝지 다음으로 연준이지가 좋음, 나는.
난 껌딱지즈.
아, 근데, 아, 잠깐만. 껌딱? 잠깐 수정해도 돼요? 단짝 다음에 껌, 아씨, 근데 단짝도 좋은데 나 껌딱이 제일 좋아. 잠깐만. 슈벌. 사실 저는 단짝과 껌딱이 1순위예요. 그 다음이 연준이지. 최애 없는 최애 조합 모임.
저는 껌딱지즈 제일 좋아해요.
단짝이랑. 여러분도 목소리 이렇게 마시길.
어때요? 그러니까 사랑니 막 뽑은 사람 같음. 이제 라피트 타고 공항 가요. 간사이 공항. 이제 출발해요. 이제 출발해요. 지금 짐 검사 받으려고 왔고요. 공항이에요. 도착해서 위탁 수화물 맡기고 비행기표 얻고
우리 일로 가면 안 돼?
가야 돼요. 될까?
아니, 물어봤어.
최종으로 다 끝냄. 진짜로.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
우리 이제 쉬어야 돼요. 안 그러면 저희 죽어요. 오빠 오빠들은 어떻게 이런 거 맨날 해요? 막 이런 게 있어.
나 구라 안 치고 일본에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 이 세 가지 말하면 あの를 제일 많이 말.
맛있겠다. 저기.
제가 엄마 아빠 몰래 일본 오기를
성공했죠.
아니, 레전드 대성공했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걸 켰어요.
진짜 대박 대박. 이제 진짜 최종 한국 들어와서 봐야 알겠지만.
그러니까 물론 그때 엄마 아빠 갑자기 너 이거 뭐야? 이런 순간 짜짜 우 그냥 <laughs> 이래야 되겠지만 그지 괜찮겠지?
근데 괜찮겠지. 근데 안 들킨 것 같은 게 어머니가 재밌게 놀고 친구들 다 가면 들어오라고.
맞아 맞아. 이거 이제 타고 고게이트로 가야 돼요. 저희 패밀리마트 가요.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서 1시간, 거의 1시간 시간이 붕 떠가지고 뭐라도 먹어야 되는 지금. 막 제가 요구르트랑 샌드위치 샀어. 저 언니 오늘 야키소바빵만 2번 먹었대요. 근데 하나는 내가 마트 갔는데 한 개 남아있어가지고 진짜 족뱅이 존나 쳐서 후다닥 달려가지고 언니! 언니! 야키소바빵이 있어! 이러면서 갖고 온 거임.
야키소바빵 왜 한국에 안 팔까? 너무 맛있는데. 1,580원의 행복.
이제 진짜 한국 가야 돼요.
15분부터 탑승 가능이니까 8분 남았어요.
언니 남친. 잘 있어라 일본. 진짜 한국 간다. 존나 굿바이 오사카.